장치도 없이 약도 없이 아주 간단한 방법부터 들어갔습니다. 첫 번째, 턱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평소에 턱 위치를 조절하는 방법. 턱을 약간 떨어뜨리고 윗니와 아랫니를 닿지 않게 하는 습관을 들이는 거죠. 두 번째, 교근과 측두근 같은 턱 주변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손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세 번째, 입을 크게 벌리거나 턱을 무리하게 쓰는 행동을 피하고 턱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생활 습관을 안내했습니다. 네 번째, 자는 자세를 바꿔서 턱이 눌리거나 돌아가지 않게 도와드렸습니다. 예를 들어 높은 베개, 옆으로 자는 자세, 한쪽 턱을 누르는 자세는 피하는 방식으로요. 이런 내용으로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턱관절은 좋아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제 당신의 선택만 남았습니다. 당신의 턱관절 오복만세 치과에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지금 그 변화를 시작해보세요.